생각나시죠? 누가 생각나시죠? 맞습니다. 노래와 태권을 사랑한 남자 나태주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박수 박수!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 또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좋아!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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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안녕하십니까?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못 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여러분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하트 준비하세요. 하트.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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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아이고, 아유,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 트롯맨 나태주 왔습니다. 진짜 그 어느 공연장을 가도 이 정도의 호응을 부럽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 이 순간만큼, 야, 이거 저희가 잊어도 되겠습니까? 안 되죠. 가슴 속에, 기억 속에 간직해야 되죠. 그쵸? 그리고 지금 여기에 산세 공기와, 야, 이 날씨 무슨 일입니까? 이건 모두 여러분이 저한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이유가 있어서 나태주가 정읍시까지 왔겠습니까? 여러분이 원해서 오지 않았겠습니까? 맞습니까? 그렇다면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하, 참. 네? 화이팅! 아, 화이팅! 어떻게 잘들 지내셨습니까? 네. 아니, 춥지는 않으세요? 왜냐면 갑자기 일교차가 막 생기면서 저는 항상 뭐 저희 무대도 안 다치고 안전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앉아서 바라봐 주신 여러분의 건강이 저는 항상 신경 쓰이더라고요. 괜찮으시죠? 그러니까 제가 노래 부를 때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같이 막 움직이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우리 무대가 훨씬 더 시너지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여러분께 문제, 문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건 뭐죠? 일이네. 요건요? 이네. 요건요? 그렇다면 요건요? 사네. 뭐든지 다 열심히 멋있게 다 잘하는 사내가 되기 위해서 두 번째 노래 미운 사내 준비했습니다. 갑시다. 자, 머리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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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감기 안 걸려야 돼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사내 발차기 갑니다. 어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우, 아유, 저, 아우, 지금 너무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그냥 오신 분들도 팬이 아니었다고도 지금 팬이 될 것 같아요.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나태주 씨는 지금 정읍에 처음 오셨나요?
네. 어, 처음 왔죠.
아, 지금 처음이신데 이미 여기 너무 많은 팬들이 계시는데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실지 전혀 몰랐고, 이렇게 참 저희가 어, 진짜 뭐 과자나 음료수는 사 먹을 수 있어도 이런 호응은 사 먹질 못하잖아요.
네. 네. 어우, 말씀도 진짜 잘하시죠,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네.
그리고 어우, 저 박수 감사합니다. 그 이번에 제가 어머, 제가 또 이제 혜은이 편에 불후의 명곡 제가 봤는데도 이제 혜은이 선생님께서 아니 어떻게 노래 하나 부르는 것도 어려운데 그 무대에서 태권을 같이 하냐라고 하셨는데 그 특별한 이유가 뭐 몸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아, 불후의 명곡. 네. 사실 몸 관리는 그 전에 운동했던 걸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쓰고 있어요. <laughs> 왜냐면 사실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따로 개인적으로 운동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끌어당기기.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근데 그래도 오늘 아, 방금 날라차기 하신 건가요?
네네네.
아, 저 그럼 또 깜짝 놀랐는데 <laughs> 제가 용어가 많이 부족합니다.
날라차기.
뭐죠, 뭐죠?
<laughs> 뭐 한 십 년이나 이십 년 전이나 날라차기는 똑같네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맞아요.
그 전문 용어가 있나요?
아니, 날라차기라도 있어요. 맞아요.
어, 그래요.
네네네.
어, 네.
네.
오늘 여러분들도 또 이제 나태주 씨 음악 많이 남았으니까 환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귀중품 잃어버리신 분들 있으시거나 하신다면은 좌측 뒤편에 보시면 종합 안내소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주우신 물건, 습득하신 물건들 맡겨주시면은 거기서 찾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그 다음 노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으시죠? 실제로 나태주 발차기 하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 황홀하세요? 막 가슴에 있는 그동안의 스트레스가 막 다 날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세요? 나태주의 무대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자, 세 번째. 하, 참 진짜 어렸을 때 제가 되게 많이 불렀던 노래 중에 하나가 김수희 선생님의 이제 남행열차예요. 네, 남행열차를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계신 뭐 어린이 친구들도 남행열차라는 곡은 다 알 정도로 너무나 유명한 대명곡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제는 시대가 바뀌면서 그 <laughs> 트렌드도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미스터트롯 끝나고 제가 앨범을 냈는데 공교롭게도 이름이 인생열차예요. 그래서 남행열차를 그전에 많이 불렀었는데 이제는 인생열차를 부르고 다닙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도 나태주의 인생열차 기억할 수 있도록 세 번째 무대 나태주의 인생열차 갑니다. 뽀뽀! 머리로 박수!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같이 오른손 들고 하늘 위로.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가자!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자, 그럼 왼손 들고 왼손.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우리 인생열차 부르는 동안 뒤에서 우리 어, 백댄서 해주신 우리 두 분께, 미녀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저번에는 어떤 소리가 있었냐면, 아, 나태주 씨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네 분이서 뒤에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괜히 붙었다가 발차기 맞을 것 같고, 아, 괜히 붙었다가 아, 노래 망치야. 어떻게 하면 좋지? 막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막 노래를 부르면서 뒤에 누가 있으면 항상 불안해요. 예. 근데 이제는 많은 곳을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편해지더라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 진짜 너무 아름다운 밤이에요. 그리고 내일은 또 우리 정읍사 문화제가, 내일은 또 우리 청소년 가요제가 있다면서요. 또 얼마나 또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우리 또 되게 친구들이 많이 또 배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큰 뜨거운 박수 한번, 예, 잘하라고, 잘하라고 나태주도 이렇게 응원하겠습니다. 어디선가 듣고 계시겠죠? 네. 아유, 기분 너무 좋네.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드릴 건 없어도요, 저희가 또 기억할 거는 있다고 눈인사 한 번씩 갑시다. 여기서 쭉 갈 테니까 눈 피하지 말고 저 딱 쳐다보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여기에 여기, 여기에 여기, 여기에 여기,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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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도 뒤에서. 아, 그러니까 참 있잖아요. 누구 막 뒤돌아 있을 때 막 쳐다보면 안 된다고 아까부터 노래 부르는데 여기가 자꾸 시큼시큼한 거예요. 오른쪽만. 여기서 또 이렇게 뚫어지게 또 응원을 해주시면서 막 보고 있었네. 괜찮으셨죠? 네, 오늘 살짝 머리 이발하고 왔는데 괜찮아요? <laughs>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많은 것 같아요. 태권도 하는 사람 손! 생각보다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나태주 때문에 태권도 시작했다. 손! 그러니까 이, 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발차기를 이제는 나태주 하면은 발차기 하면서 노래하는 가수다라는 거 아는데 참 이런 것 때문에 더 발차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 나중에는 나태주 때문에 태권도 하는 사람 손 하면 다 같이 들 수 있도록, 예, 그런 날이 오겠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기분 너무 좋습니다. 나태주 이제 마지막 한 곡 남겨두고 있는데요. 왜냐면 또 뒤에도 우리 또 가수님들 또 기다리고 계시니까 마지막 화끈하게 놀다 가겠습니다. 나태주 신발 벗겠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그 정도로 기분이 너무 좋아서 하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정읍사 문화제 앞으로 훨씬 더 지금보다 훨씬 더 여러분 때문에 더 뜨거웠게 몇 년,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나태주와 여러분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나태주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나태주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무조건입니다.